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번 시간에는 예산 관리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데이터베이스 1라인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예산 현황이라고 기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예산을 종류별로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땡땡 공모사업, 그리고 기초학력 교실, 그리고 학급 운영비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류로 목적 사업비, 학교 예산 또는 계산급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예산의 총액을 쉼표가 포함된 숫자로 기록해 주겠습니다. 800만원, 그리고 500만원, 그리고 48만원 이렇게 기록을 해주겠습니다. 네, 예산 현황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그 밑에 지출 내역을 기록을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출 내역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류를 만들어 주시면 나중에 필터 같은 것으로 해당하는 데이터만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도 강사료, 교재 교구 구입비, 비품 구입비, 교육 운영비, 업무 추진비 등등으로 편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출 내역에 들어가는 단가, 그리고 수량 해서 숫자로 해주시고, 그리고 가격은 단가 곱하기 수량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지출 금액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배송비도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배송비 하면 지출 금액은 플러스 배송비가 되겠죠.
얘도 쉼표가 포함된 숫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예시로 간단하게 지출 내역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기초학력 강사료 단가 4만원 곱하기 20시간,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80만원이 계산이 되죠. 그리고 학급 운영 물품 구입 2만원 곱하기 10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땡땡 공모사업 협의회비 이렇게 해서 2만원 곱하기 10개 입력을 했습니다. 여기 배송비도 입력을 해줄게요. 3,000원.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지출 금액이 계산이 되고요. 이제 이 지출 내역 데이터베이스와 예산 현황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을 시켜 주겠습니다. 연결을 시켜서 이 지출 금액만큼 자동으로 예산 금액에서 빼서 잔액이 계산되게끔 만들어 주겠습니다. 관계형으로 예산 현황 데이터베이스랑 연결. 그러면 이렇게 연결되었죠? 그리고 쓴 예산을 태그를 해주겠습니다. 기초학력 교실, 학급 운영비, 공모사업 이렇게 여기 기록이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롤업으로 관계형 선택, 그리고 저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이 지출 금액의 합계니까요. 지출 금액의 합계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자동으로 이 태그된 예산의 지출 금액이 계산이 됩니다. 지출 금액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내용을 기록할 때마다 당연히 지출 금액이 추가가 되겠죠. 여기도 기초학력 준비물 구입, 자, 이렇게 하고 또 2만원 곱하기 20개에서 40만원이고, 지금 기초학력 교실에서 500만원 중에 80만원 썼는데요. 여기에서 또 기초학력 교실을 태그를 하면 네, 이렇게 금액이 40만원만큼 올라갔죠. 그래서 자동으로 계산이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것은 예산 총액에서 지출 금액을 뺀 잔액이니까요. 제목을 잔액으로 해주시고 수식 편집에서 예산 금액 빼기 지출 금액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지출 내역의 기록을 할 때마다 자동으로 잔액이 계산되게끔 관계형과 롤업을 활용을 해줬습니다. 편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집행률, 지출 금액 나누기 예산 금액 이렇게 해주시면 집행률이 표현이 되고, 얘 같은 경우는 퍼센트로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런 것들도 분류에 따라서 필터를 사용하셔서 따로 보기를 만들어 주셔도 괜찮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런 것들도 분류에 따라서 보기를 여러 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업 예산을 한 번에 통틀어서 적는 게 아니라 애초에 사업 예산을 어떻게 어떻게 쓰겠다 계획이 되었다면 이것들을 처음부터 다르게 쪼개어서 적으셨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기초학력 강사료, 기초학력 교재교구 구입비, 기초학력 협의회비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이 예산을 쪼개어 써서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태그할 때부터 이렇게 별개로 쪼개어서 태그를 했으면 됐겠죠. 조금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도 있다는 거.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정말 간단하게 관계형과 롤업을 활용하여서 이렇게 지출 내역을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지출 금액 합계가 계산이 되고 그에 맞게 잔액이 계산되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속성, 지출 금액, 계산은 합계. 그러면 이 기능을 활용해서 가계부에도 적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예산 관리하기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